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 육지로 행하였고 물이 좌우에 벽이 되었었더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스라엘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시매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노래하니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눈앞은 바다, 뒤에는 군대가 에워싸는 환난 속 모든 것이 끝났다는 절망에 휩싸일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그의 방법으로 싸우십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환난 가운데 입을 열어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의 이름을 높이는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많은 세대를 지나 변화하였고 혼란 가운데에서도 수많은 교회들은 거룩하고 충만한 찬양 예배를 통해 전도와 영혼 구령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오직 찬양과 말씀, 기도로 무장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도 시작할 때입니다. 믿음의 본질을 지키며 이 세대와 이 세대에 맞는 충만한 찬양 예배를 통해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은혜와 감격을 받고 영혼이 회복되고 헌신하게 되는 영적인 부흥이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는 각각 모두 다르지만 한 마음, 한 소리, 한 음색으로 감독님과 교회와 하나 되어 영광의 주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찬양으로 하나 되어 다시 일어날 것입니다.